항상 뭐 처음 있는 일이 아니니까요. 비일비재하니까요. 그러고 살아요.
여보, 내가 맨날 일하고 실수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미안한데 이쁘게 봐줘.
응. 이쁘게 봐줘야지 뭘 그럼 어떡한가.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음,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제가 그때는 별로 많이 못 걸어 다녔어요.
음.
수술하고 몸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못 걸어 다니고 다른 사람들이 저 볼 때 아, 저 사람 죽겠다. 나 죽어버리면 남편 혼자 남는 거 아니냐 그랬다니까요.
푸른 물빛이 아름다운 예산. 새순이 움트는 봄의 능선을 따라 부부의 하루가 시작된다. 한눈에도 아찔해 보이는 산비탈을 거침없이 오르내리며 두릅을 따는 부부.
어우, 다 폈네.
맛있겠어.
어, 너무 펴붙어.
칠 년 전 예당호에 반해 내려왔다가 자리를 잡고 두릅을 재배 중인 남편 김경수 씨와
좋네. 아유, 피느라고 애썼다. 진짜 이쁘네. 색깔도 이쁘고.
살랑살랑 소녀 감성을 머금은 아내 박단우 씨다. 부부가 귀농을 결심하고 두릅을 키우기 시작한 지 올해로 사 년째. 이제는 제법 초보 농부 틀이 잡혔다.
요 가죽나무처럼 색상도 있고 순도 굉장히 탐스럽게 잘 나오고 굉장히 좋네요.
오, <laughs> 대박.
한꺼번에 동시다발을
여보, 여보, 나 줘봐. 아, 진짜 좋다. 이야, 대박이야. <laughs>
우리 시골에서 먹는 사람 요, 요 맛을 먹어야 돼.
이마.
어.
두릅이 끝나가는 시기지만 늦게 핀 두릅 순을 따라온 부부. 이제는 눈빛만 봐도 손발이 척척 맞는다.
나 이거 심으려면 아마 어깨하고 허리 좀 아플 거야.
전지가 갖다 잘라보고.
나는 작은 거 줘.
어.
아내의 말 한마디에 바로 두릅 모종을 다듬는 남편. 아내가 편하게 일할 수 있다면 이 정도쯤이야 얼마든지 해줄 수 있다.
뿌리가 너무 길면 집사람이 심기가 어려워요. 여기는 나무 뿌리들이 다 얽히고 설켜서 뿌리 없는 데가 없어요. 그러면 이만큼 파고 심으려면 어려우니까 그냥 심기 좋게 맞춰서 잘라주는 거예요. 이것은 이렇게 잘라서 이것만 심어도 잘 살아요.
아내가 힘들까 봐 눈대중으로 무게까지 살피는 남편.
됐어, 그만, 그만. 무거워서 안 돼. 보는 막 갖고 가.
가봅시다. 몸 다치면 안 돼요.
어.
행여 다칠까 수시로 서로의 안전을 챙기는 부부. 깎아지른 낭떠러지 위를 다니며 두릅을 심다 보니 자연스레 몸에 밴 습관이다.
조심.
예, 지팡이에요. 저는 요거를 큰 거를 선호해요. 쬐끄만 거는 짚고 다닐 수가 없어서. 그래서 얘가 지팡이
아내에게 곡괭이는 경사진 산비탈을 다닐 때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다. 한 발만 헛디뎌도 사고로 이어지는 가파른 경사에 제작진도 넘어지기 일쑤다.
거가 있어요.
에?
거기 있으시라고.
조금만 방심해도 금세 발이 꼬이는 비탈길. 오르막길도 곡괭이로 땅을 찍어가며 올라가야 미끄러지지 않는다. 초보 농부지만 야무진 부부처럼 두릅 모종에는 부부가 품었던 귀농의 꿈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흙이 뿌리에 저기 흙만 닿으면 된대요. 낙엽이 가서 있으면 보습도 되고 한다고.
올봄에 심는 두릅 모종은 일 년 뒤면 제법 자라서 수확과 판매를 할 수 있다.
극한 직업이 따로 없네요.
우리요?
예.
진짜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와서 일을 안 해주잖아요. 제가 제발 와서 좀 일 좀 해주라고.
예.
여기서 일하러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안 와요. 그래서 둘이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둘이 하는 거예요. 여기 와서 한번 일해보면 모두 다 손을 이렇게 들어요.
결국 부부 둘이서 이만 삼천 제곱미터의 험한 산비탈을 헤치며 두릅을 키워오고 있다.
영호 몇 개 심었어요? 나 너무 조금 심었어요.
얼마나 심어가?
네, 네 개 심었어요.
에이! 네 개?
네, 한 열 개 심었나요?
알았어. 천천히 심어. 조심해서만 심어. 안 다치게.
남편은 남자도 일하기 힘든 산에서 여자인 아내가 험한 일을 하는 것이 늘 마음에 걸린다.
돈 있으면 좀 웬만한 산을 사서, 어, 농지를 사서 심으면 좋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적은 금액 가지고 큰 땅을 얻으려니까 이런 험한 산을 어, 싼 값에 사는 거죠. 이렇게 생각적을
그러다 보니 산비탈에 깔려있는 잡목의 뿌리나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도 만만치 않다. 부부가 산비탈을 타며 두릅 모종을 심은 지 두어 시간이 지날 무렵 두릅을 심던 아내가 주위에 피어있던 맹감나무 순을 발견했다. 두릅은 이미 깜빡 잊은 듯 보이는데
응? 짭짜름해요. 짭짜름해. 나물로도 먹어요. 고사리, 아유, 고사리 너 다 펴버렸냐?
그러더니 본격적으로 부지런히 고사리를 꺾기 시작한다.
내가 지금 음, 이거 지금 뜯을 시간이 아닌데 또 이러고 있네. 또 딴짓 하는 거예요, 제가. <laughs> 근데 좀 아깝잖아. 그래서 몇 개만 좀 뜯으려고.
꺾다 보면 한 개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한 줌 되는 것은 당연지사. 두릅을 제쳐두고 이래도 되나 싶은 그 순간 남편의 불심 검문에 딱 걸렸다.
두릅이나 심지 뭐 하고 있어?
아니, 너무 많이 피워가지고 아까워서 좀.
아이고 참. 아이고 뭐야. 이거 개수가 얼마야. 요만큼 끊을 시간이면 저거 한 푸대는 심었겠다.
<laughs> 미안.
에이, 저거는 지금 한 차가 남았어. 저거 언제 다 심을 거야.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가십시다. 가자고요.
에이.
<laughs>
언제 이렇게 많이도 꺾었는지 아내의 한눈 파는 솜씨는 따를 사람이 없다. 또 한눈을 팔까 싶어 아내 옆에 아예 자리를 잡은 남편. 그렇게 오전 내내 모종을 심고 나니 슬슬 점심 먹을 시간이다.
점심은 뭐연가?
오늘 점심이요? 국수 먹으려고 했는데 일정이 바뀌어갖고 콩물을 밥에다 말아서 먹을 거예요.
아, 좋아 좋아.
국수 대신 콩물을.
콩국.
아침에 준비해온 반찬을 꺼내는 아내. 그런데 어째 표정이 심상치 않다. 설마 또 뭘 깜빡한 걸까?
근데 중요한 건 밥 없다.
밥을 안 갖고 왔어?
밥 없네. 뭐가 빠졌다 했다.
아이고.
밥이 없네. 집에 가야 되겠다.
<laughs>
<laughs> 나 미치겠다.
아이고. 식사 준비한 사람이 밥은 빼놓고 숟가락만 갖고 온 사람이 어디가 있어? 빵이라도 내놔.
어머, 세상에 미친 거래. 계란 있어, 이거.
아, 계란 하나 먹자.
남편은 이곳에서 일반 땅 두릅 모종뿐 아니라 조금 특별한 실험 재배를 하고 있다.
아, 좋다. 아, 색깔 예쁘네.
기존 두릅보다 훨씬 연하고 두릅 특유의 향을 줄인 연화 재배 방식이다.
지금 이쪽 것이 일반적인 땅두릅이에요. 여기 흙을 파서 생산해서 출하하는 방식이고, 연화재배는 흙을 덮지 않고 빛을 차단해 가지고 기르는 건데 일손도 줄어들고 또 많은 양을 출하도 할 수 있고.
어, 얘 진짜.
줄기 자르는 위치가 중요하기에 연화 재배한 두릅을 자를 때는 의례 남편의 잔소리가 따라붙는다.
그건 자르지 마, 여보. 자르지 말고 이런 거, 이런 거 했을 때에 이렇게 해서 요만큼만 잘라주면은 지상부로 나오게, 흙에 나오게.
이제 나가야
그러면 요 바로 밑에서 눈이 터서 나오거든. 그렇게만 자르면 돼.
늘 하는 일인데도 늘 실수하는 아내.
그만큼만 딱 잘라줘. 그렇지. 그 밑에 땅 속에까지 집어넣지 말고 이래 이래 파지 마.
내가
이래 파지 말고 그냥 여기서 위에서 지상부에서 잘라.
알았어요. 이제 잘 알았어요.
그만큼 조금만.
이제 잘할게요.
예, 조금 덜 먹어도 돼. 응, 나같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쑥쑥 잘라. 그 나, 낫으로 비듯이 그냥 쉽게 쉽게 해요.
나
어렵게 하지 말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보, 내가 맨날 일하고 실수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미안한데 이쁘게 봐줘.
예. 이쁘게 봐줘야지 뭘 그럼 어떡한가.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음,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그래 그래 이렇게.
천생연분 두 사람은 어떻게 부부가 되었을까?
제가 택한 사람인데 나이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집사람 데리러 갈 때에 장인한테 맞아 죽을 요랑하고 가서 음, 허락받고 데려와서 지금 살고 있는데 제가 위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 저 만나서 제가 고생 안 시키고 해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말 고생이 많고.
열여덟, 스물여섯의 나이에 운명처럼 만나 부부가 된 두 사람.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가 소개한 아내를 보고 한눈에 반한 남편 경수 씨와 술, 담배를 하지 않는 남편의 성실함에 바로 결혼을 결심했다는 아내 단호 씨. 사랑 하나만 믿고 시작한 결혼 생활이 벌써 삼십칠 년째다. 막노동의 이발사, 목수, 세탁소까지 인생의 매 순간을 치열하게 살아왔기에 아내는 평온한 요즘이 참 소중하다.
이게 좋아 이거. 아 진짜 많이 자랐다. 예쁘다. 빨리빨리 나오고 쑥쑥 빨리빨리 자라라. 저 농사 질라고 내려온 거 아니거든요. 저기 그냥 쉬러 왔어요. 그냥 쉬러 왔는데 음, 우연치 않게 했잖아요. 환경이 그렇게 되대요.
자궁경부암과 갑상선암 수술을 받은 후 아내의 몸이 회복되지 않자 남편은 하던 일을 모두 접고 주저없이 시골행을 택했다.
제가 그때는 별로 많이 못 걸어 다녔어요.
음.
수술하고 몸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못 걸어 다니고 다른 사람들이 저 볼 때 아, 저 사람 죽겠다. 나 죽어버리면 남편 혼자 남는 거 아니야. 그랬다니까요.
아내의 실수가 잦아진 것도 두 번이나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독한 약을 먹으면서 기억력이 흐려진 탓이라는데. 삶은 달걀로 끼니를 때우고 돌아온 오후. 아내 대신 남편이 주방에 섰다. 산에서 따온 두릅을 씻어서 데치고 다시 찬물에 헹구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은데?
집사람 욕 봤으니까 제가 한 끼 어, 대, 뭐야, 밥 해줘, 대접해줘야 된다거나 식사 한 끼 차려주는 거예요.
두릅에 튀김옷을 입혀 먹음직스럽게 전을 부쳐내더니 즉석에서 만든 두릅 샐러드까지 아내 몸에 좋은 두릅으로 한 끼 밥상을 가득 채웠다.
여보 밥 먹어.
네. 아, 우와. 야, 이거 언제 만들었어?
이리 앉아.
아, 와, 이걸로 이걸, 우와.
튀김인데 연화재배하고 그냥 땅두릅.
음,
당신
음, 내 취향이야.
나 만나서 고생했는데 내가 그냥 보답으로 한 끼 차렸어.
음, 음,
맛있게 먹어.
아니야, 진짜 환상적이야.
응, 알았어.
나 몸에 좋은 거라고 이런 직업을 우리가 선택하기까지 그 삼 년의 기간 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요. 잘 먹을게요.
어, 먹어.
음.
늘 아내 먼저 챙기는 남편이기에 절로 감사가 나온다는 아내. 단호 씨에게 남편은 어떤 사람일까?
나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말할까? 제가 막 그렇게 말한 적도 있어요. 당신은 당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보다 나를 만나서 진짜 많이 삶을 저한테 투자한 그런 삶을 살았죠. 음, 그래서 감사해요.
직업도 변변치 않았던 자신을 믿어준 오직 한 사람. 그래서 더 아내의 편이 되어주고 싶었던 남편과 그런 남편이 있어서 행복한 아내. 따뜻한 밥 한 끼와 함께 부부의 마음이 서로에게 전해지는 순간이다. 늦은 오후, 부부가 농원에서 조금 떨어진 텃밭을 찾았다. 두릅이 끝날 무렵 시작하는 하늘마를 심기 위해서다.
심어요.
어, 뒤에서부터 심어.
응.
뒤에 구덩이서부터.
남편은 두릅 외에도 해마다 농사일을 늘리는 중이다.
손이 별로 안 간 것이라 심어만 놓으면 그냥 수확만 하면 돼요. 주는 두릅인데 얘하고 뭐 다른 것들은 부수입이라고 보면 되죠.
말이 쉽지 흙에서 나는 것들 중에 땀과 정성이 안 들어가는 것이 어디 있을까? 흙을 잘게 부수고 하늘마를 심은 뒤 주변을 골라주는 아내의 손길에 애틋한 마음이 묻어난다.
여보, 거름 갖고 와요.
하늘마를 심은 위에 뿌릴 비료를 준비하는 남편.
여보 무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이십 킬로그램나 돼요. 쌀 한 가마니.
에이, 쌀 한 가마니 팔십 킬로그램요.
<laughs>
어, 오늘 계속 일하면 안 힘드세요? 괜찮아요. 아, 이 정도에 남자가 이 정도는 해줘야 밥 얻어 먹죠. 뿌리가 활착 됐을 때 먹고 살 수 있게 좀 넓이 그거 맞춰가지고 요 뒤에 잘 봐가면서 해. 또 괜히 걸려갖고 넘어지면은 여기서도 다치면 안 돼.
예?
여기서도 다치면 안 된다고.
조심해서 할 테니까.
덜렁쟁이 아내도 이번엔 실수 없이 무거운 비료 포대를 번쩍 들고 한 줄로 꼼꼼하게 쏟아붓는다.
이제, 이제 삼 년 돼가지고 잘 해졌어요. 처음에는 하나도 할 줄 몰랐어. 요거 푸대자루 하나도 못 들었잖아. <laughs>
남편이 포대를 나르면 아내는 땅에 뿌리고 호흡이 척척 맞는 초보 농사꾼 부부. 언제 아팠냐는 듯 아내도 힘든 내색 없이 일을 마친다.
일이 끝나고 아프면 그때 가서 아파요, 이제. 일할 때는 아파도 안 아파. 예, 예. 그 지금 일 대 일이에요. 그러니까 요만큼 일하면 나도 이만큼 일해야 돼. 그래 일이 끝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일 안 끝나요. 사람 써야 되는데.
하늘마를 심은 뒤에는 줄을 묶는 작업이 이어진다.
뭐 하는 거예요?
요거 줄을 매야 망을 올리지. 봐봐, 가르쳐줄게. 자, 봐. 오면 이걸 이 짝으로 넣어서 여기다 거는 거야. 요 고리에다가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당겨줘. 그러면 여기가 걸려 있으니까 이게, 아, 요거 해봐라고.
지금 그거 나 시키려고? 안 돼. 다른 거 시켜야지. 그걸 그거 시키고 그래요. 쉬운 거 시켜야지. 그리고 그거는 힘써야 되는구만.
조금 매듭 매는 것이 어렵긴 한데 해보면은, 한번 해보면은 해.
남편의 설득에 백기를 든 아내. 하늘마의 넝쿨이 타고 올라갈 줄을 묶기 위해 남편이 가르쳐준 대로 매듭을 묶어보는데 잘하나 싶더니 금세 남편의 지적이 이어진다.
아, 좀 짧잖아요.
짧아요?
아, 요 정도 여유가 있어야지. 이렇게 빡 뜯어갖고 이렇게 잼맸잖아. 당겨가지고 요 정도 해야 내가 작업하기가 좋지.
<laughs> 내가 일하기 싫은데 나른해가지고 잠자라 그러네, 몸뚱아리가. 근데 일을 하라고 하니까 제대로 일이 안 되나. <laughs> 네.
요 사다리 좀 이만큼 좀 당겨줘봐. 다리가 너무 멀어. 밑에 얘, 얘를 조금 요쪽으로 당겨줘봐.
조심해야 돼.
너무. 아, 됐어. 어, 거기를 건드리면 안 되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거기 저, 저, 저 야무지게 밟아봐요. 진짜 놀래.
아,
됐어, 됐어. 아, 그건 이건 브레이크도 없어. 넘어가 버리면 당신도 다치고 나도 다치고.
제 진짜 위험했네.
실수를 했어도 놀라기는 아내가 남편보다 더한데 사다리에 이어 또 깜빡하고 넘어간 것이 있다.
잘라야지.
안 잘라놨어?
아, 참. 왜 그래?
결국 줄을 묶는 것은 아내의 희망대로 남편의 몫이 됐다. 실수를 해도 두 사람이 함께 해야 하루 일과가 끝나는 터라. 지친 아내가 잠시 숨을 돌리며 쉬는 동안 남편은 혼자서라도 오늘 해야 할 일들을 다 마칠 모양이다. 공주 대접을 해주겠다던 남편이 일꾼 취급을 하는 것도 서운한데 일까지 점점 늘어나자 아내는 딱 죽을 맛이다.
나 아팠을 때는 되게 잘해주던데 요즘에는 일이 많아지니까 서로 바쁘니까 있잖아요. 일 대일이에요. 그래서 일 자기 요만큼 하면 나도 이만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laughs> 예전보다 서운한 거 조금 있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계획한 분량을 혼자서 마치는 남편. 그렇게 억척 남편의 하루가 또 지나간다. 햇살이 쨍하게 비치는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남편이 산에 올라갈 준비를 서두른다.
여보, 빨리 가게, 빨리 와.
네.
어제 산비탈에 심었던 두릅 모종에 비료를 줄 예정인데 차를 타고 가는 이 아찔한 코스가 놀랍게도 길이 없는 험한 산에 부부가 직접 손으로 낸 산길이다.
처음엔 무서웠어요. 가다가 이거 못 올라가서 밖으로 내려오면은 이건 어려운데 하고. 근데 아, 여기가 제일 난코스였어요. 여기가 한 사십 도는 나와 보이고 넘어 보이기도 하고.
완전히 지금도 무서워요.
돈이 없어 험한 산을 산 탓에 차를 타고 매번 고개를 하듯 산을 오르내리는 부부. 익숙해지지 않는 출근길을 마치고 서둘러 비료 줄 준비를 한다.
여기가 토양이 아, 좀 산성이 강해요. 그래서 그걸 좀 중성화시켜서 알칼리로 좀 바꿔놓으라고.
어제 심은 두릅 모종 위로 비료를 뿌릴 예정인데 혼자 걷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 산비탈을 무거운 기계까지 메고 한 걸음씩 내려가는 남편.
산비탈 바로 아래가 낭떠러지로 이어지는 험한 곳이라 잠시도 긴장을 놓을 수 없다.
힘든 건 괜찮는데 음. 가다가 조금 삐끗하거나 걸리게 되면 넘어지면 여기서는 음. 경사각도가 좀 심해요. 음. 그래서 위험하죠. 음, 그럴 때도 한 몇 번 겪고 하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동합니다.
일 년의 절반을 매일 산으로 출근하는 부부지만 올 때마다 이 길은 쉽지 않다. 아내는 남편과 달리 조개탄 모양의 둥근 비료를 두릅 모종 밑에 직접 넣어주는 작업을 하는데 비료를 주다가 뭔가를 발견한 모양이다.
아우, 얘가 여기 있었네. 없는 줄 알았더니 얘가 있네, 여기에. 얘는 저쪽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 세긴 했어도 먹을 수는 있겠어요. 다른 데다가 어. 옮겨주고 싶어갖고. 얘 나무가 너무 커서.
여보! 여보!
한편 갑자기 아내가 보이지 않자 두리번거리며 아내를 찾던 남편. 아예 비료 기계를 내려놓고 본격적으로 아내를 찾아 나선다.
여보! 여보!
하지만 아내는 아무런 대답이 없다.
여보! 대답이 없어서 저 조금씩 불안해요. 여보!
불안한 마음에 아내의 휴대폰에 전화를 걸어보는데
전화는 여기다 놓고 가서 여기서 울리고 있네. 소용도 없네.
휴대폰도 놔둔 채 아내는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여보!
혹시 발을 헛디뎌 떨어진 건 아닌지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자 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
여보! 여보!
어? 저 찾았어요?
아, 왜 대답을 안 해?
못 들었네.
아, 내가 지금 목이 터지라고 지금 부르고 찾았는데. 아유,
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 내가 요거 뜯어갖고 여기 그늘 져서 여기 조금 앉아있다 가려고 그랬네.
아유.
잣소리 때문에 미안해. 아이고, 어떡해. <laughs> 울지 마, 미안해.
아내의 얼굴을 보자마자 긴장이 풀려 눈물이 터진 남편.
미안해.
어떻게 된 줄 알았잖아.
남편이 얼마나 애간장을 태우며 자신을 찾았을지 그 마음을 알기에 아내도 미안함에 눈물을 흘리는데.
어, 안 보이면은 여기 돼지고 뭐고 있어서 또 걔네들한테 쫓겨서 도망가다 굴러가지고 어디 덤플에 처박혔는지 어쨌는지 아, 대답이 없으니까 별싫은 생각이 다 들잖아. 나는 당신 찾느라고 아주 간 다음에 서늘해가지고 찾고 다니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하냐고.
미안해.
항상 안 보이면 그 찾는 줄 알면서.